안녕하십니까? 네, 겨울산에서 푸른 잎이 돋보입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사철나무입니다. 이 옆에 있는 고목은 오동나무입니다. 담쟁이 덩굴도 보입니다. 네, 여기가 오동나무 군락지인 것 같습니다. 저 앞에도 큰 게 있고요. 저 옆에도 보입니다. 네, 이 사철나무는 관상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공원이나 도로변에 많이 심고요. 그러나 약재로서도 중요한 나무입니다. 약재로 쓰는 것은 공원이나 도로가의 것을 쓰면 안 되고요. 오염되지 않은 곳이나 이런 자생 사철나무를 써야 합니다. 네, 이 잎을 말려두고 차로 끓여 마시면 좋고요. 한방에서는 줄기 껍질, 뿌리 말린 것을 약재로 씁니다. 약재의 명은 조경초, 화두충, 외두충이라고 합니다. 두충이란 이름은 약효가 두충나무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두충 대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쓰고 찬성질이며 독성이 없습니다. 이 사철나무는 신체가 허약하고 원기가 부족할 때 몸의 활력을 높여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몸을 튼튼하게 하며 원기를 왕성하게 해주는 작용이 있어서 강정작용과 자양강장의 효능이 있습니다. 네, 특히 중년 이후에 기력이 부족할 때 좋은 약재이고요. 신체가 허약하고 무기력할 때 뿌리와 줄기 껍질을 닭고기 등 육류와 함께 구워 먹으면 활력이 왕성해집니다. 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요. 혈압을 낮추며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 예방과 치료에 효능이 있습니다. 관절의 통증과 요통, 신경통, 견비통, 생리통 등 통증의 진정과 진통작용이 뛰어납니다. 네, 또한 관절염 등 각종 염증을 완화해주는 작용이 있고요. 월경을 잘 통하게 하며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땀도 잘 나오게 해줍니다. 네, 약재에는 연중 수시로 잎과 줄기 껍질, 뿌리를 채취해서 햇빛에 말렸습니다. 하루에 말린 것은 15 내지 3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합니다. 네, 또한 줄기 껍질이나 뿌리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세척한 후 담금주를 담가서 3개월 숙성 후에 마십니다. 활력과 원기 회복에 좋습니다. 오늘 사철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